보고싶다 성악 버전. 이게 진짜 대박이었죠. 사실 이게 대박입니다. 자, 보고싶다 성악 버전, 이게 지금 굉장히 이게 유명한 영상 중에 하나인데, 김범수님께서 성악 발성을 하셨죠. 성악 발성을 배우셨습니다. 이거는 실제로 팩트입니다. 이태리에 가셔서 배웠다고 저는 들었어요. 그 성악가 분께서 얘기해 주신 거예요. 이거는 성악가 분께서 말씀해 주신 거고, 김범수님께서 성악 발성을 연구도 하셨고 배우셨고, 그러니까 성악 발성을 연구하는 분들은 많으신데 성악 발성을 배워서 실제 노래에 접목시키는 가수분은 많지 않습니다. 심지어 그 뮤지컬 쪽도 성악 쪽과 발성이 비슷하다고 하지만 뮤지컬 쪽에서도 성악 발성을 제대로 구사하는 분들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김범수님이 진짜 성악 버전, 아까 같이 무반주도 되게 평소보다는 열고 접촉해서 부르신 거지만 진짜 성악 버전의 보고 싶다를 보여주신 게 있어요. 많이들 보셨겠지만 못 보신 분도 계시니까 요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성악이랑 오페라랑 같은 거예요. 네. 자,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옆에서 부르고 계세요. 그 다음에 가요 발성으로 딱 바꾸셨는데 여러분 진짜 이 소리 들리시나요? 성악 발성의 특징이라면 뭐냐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첫 번째, 저희가 계속 아까부터 뭐 단단하다 이 얘기 많이 하잖아요. 단단하다, 쨍쨍하다. 쨍쨍 단단하다 못해 그냥 거의 뭐 이거 실제로 들으시면 여러분 진짜 귀가 막 찌릿찌릿하거든요. 정말 여러분 성악가 혹시 실제로 들어보신 분들 계신지 모르겠는데 성악 발성을 들어보시면 귀가 막 찌릿찌릿합니다. 진짜 울트라급, 핵급 단단, 엄청난 단단한 소리 더하기, 그러니까 엄청나게 강하게 접촉하고 그걸 유지시키는 압보자라고 그러죠. 성대 접촉과 호흡의 그거를 엄청 단단하게 내고, 그거 플러스 성악의 특징이란 건 뭐냐면 공명강을 열어야 돼요. 공명강이란 것은 성대부터 시작하여 입까지 존재하는 이, 그래서 성악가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후두도 내리고 이렇게 열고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되는 건데, 미 이거랑 미 이런 거의 차이랄까요? 공간을 더 열면 훨씬 더 이렇게 넓은 소리가 납니다. 그랬을 때의 이 소리들의 차이를 진짜 가까이서 들으면 내가 울려요. 내 몸이 막 울려요, 여러분. 진짜.
그래서 성악 부를 땐 절대 이렇게 안 부릅니다. 성악은 이렇게 불러야 돼요. 턱을 딱 붙이고 미 이렇게 하면서 쫙 이렇게. 다시 들어보세요, 여러분. 그래서 그거를 유념하셔서 성대 접촉의 단단함과 성악을 따라할 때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우리가 막 성악 따라할 때 뭐 예를 들어 막 그거 있잖아요. 뭐 솔레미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솔레미어 이렇게 하면서 따라할 때 이제 아 이런 소리를 내는데 그게 오히려 목이 좁고 성악을 따라하는 듯한 그런 소리인데 그게 아니라 진짜로 목을 열고 굉장히 그렇게 내주셔야 됩니다. 성대 접촉과 목 열기 두 가지가 성악에서는 굉장히 중요한데 다시 여러분 들어보세요. 이 접촉, 진한 소리, 너를 찾 여기까지. 아 이제 여기서 탁 지만 하면서 딱 풀었죠. 이제 성대 접촉 풀고 공명각 열었던 것도 탁 다시 그냥 일반으로 해놓고. 그러니까 배웠다고 이렇게 한 이유가 여러분들이 혹시나 김범수는 타고났으니까 뭐 성악도 잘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정말 진짜 성악 발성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혹시나 혹은 성악 혹은 과이시거나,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성악가 분들도 많이 인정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성악가 수준은 아니지만 사실 성악가 전문 프로 성악가들에 비해서는 물론 부족하지만 가요를 하는 일반 대중 가수가 성악 발성을 배워서 본인의 노래를 성악 버전으로 적용시키는, 그리고 이거 말고 주기도문도 있거든요, 여러분. 주기도문 그 노래가 있는데 그것도 성악 버전으로 부른 게 있어요. 아, 그것도 봐야겠다. 안 되겠다, 여러분. 주기도문도 봐야겠다. 성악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성악 버전 주기도문 여러분 이거 보여드릴게요. 김범수 주기도문 요것도 한번
주님 나로
약간 요게 성악 버전으로 부르셨거든요.
임하시고 뜻이
요거는 14년도에 부르신 거예요. 그죠? 지금은 성악 소리를 더 잘 내실 거예요, 아마. 좀 뒤로 넘겨볼게요.
이루어지다. 용서하옵시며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근데 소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그쵸. 일반인이 듣기에는 그냥 성악가 수준이죠, 사실. 사실 일반인이 듣기에는 진짜 제가 생각했을 때도 이거는 성악가 수준입니다. 성악가. 근데 이제 성악 쪽으로 정말 더 깊게 파고들면은 약간은 아쉬운 부분들이 있지만, 진짜 저는 이 정도를 낼 수 있다는 거가 정말 진짜 소리에 대해 얼마나 연습을 하셨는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건 진짜 김범수가 뭐 타고나서 원래 발성 잘하잖아, 이게 아니에요. 진짜로. 성악 연습을 진짜 많이 하셨을 거예요. 아마 진짜로. 진짜 성악을 가장 성악스럽게 내시는 가수가 아닐까. 우리나라에서 아마 가장 일반 가수 중에 가장 성악을 성악처럼 내는 사람. 정말 김범수님이 아닐까 싶습니다. 김범수님의 성악에 대한 고찰을 한번 해봤습니다.